반갑습니다.
와. <laughs>
저는 취미로 디테일링 하고 있고 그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디테일 아티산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장시간 한 열여섯 시간, 열일곱 시간 이런 식으로 이제 디테일링 하는 거를 이제 컨셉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.
그럼 오늘 차량은 어떤 차량이에요?
제 차도 이제 세차할 때가 돼가지고 오늘은 제 차 디테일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형님 차는 그렇게 세차를 안 하시네요.
엄청 더러워진 그런 차들을 좀 닦는 거를 좋아해가지고, 네, 제 차는 그래도 좀 그나마 덜 심한 편이라서 그냥 좀 방치해두고 있었습니다.
오늘은 그러면은 풀 디테일링을 일단은 보여주시는 거죠?
이게 오늘은 이제 전처리하고 폴리싱하고 이제 엘에스피까지 올릴 계획입니다.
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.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. Oh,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. I like Gucci bags when they.
디테일 아티산님 도와주시는 거예요?
아, 오늘 하루 도와주러 온 사람입니다. 굉장히 떨리네요. 카메라 앞에서.
<laughs>
밑은 저는 계속 새 거만 쓰거든요. 싼 거, 싼 거 사서.
그런데 아, 딴 거는 계속 새 거만.
예. 그러니까 폴리싱 하고 나면 이제 깨끗한 거만 써야 돼가지고.
아, 어.
예. 다 폴리, 폴리셔.
아, 이거 폴리셔.
예.
와.
폴리셔 네 개.
이거는 뭐예요?
아, 이거는 제가 집에 들고 갈 수가 없, 이거 한번 들어볼래요, 이거.
아, 이거는 가방. 아. 우와!
예, 못 들고 다녀요.
와. 진짜 무거워요.
여기는 이제 케미컬
어? 이거는 고체가.
브라질. <laughs> 제 첫 고체 왁스예요, 이게.
아, 진짜요?
예. 뭐 패드나 뭐 용품들 같은 경우는
어. 평소에도 이렇게 들고 다니시진 않죠? 집에 놔뒀다가 끄집어냈다가.
집에, 예, 놔뒀다가, 예. 근데 보통은 한 하루 이틀은 있어요. 왜냐면 이제 하고 나면 이제 거의 죽은 상태라 가지고 들고 올라갈 힘이 없어요.
아. 아니, 보통은 세차 가방을 한 개 들고 다니시는데, 지금 세차 가방이 세 개신 거네?
예. 폴리셔, 이제 케미컬, 다른 용품. 근데 또 뭐 이런 것도 좀 많이 있죠.
어.
이런 조명 같은 경우에도 들고 다녀야 되고.
어. 와.
이건 이제 휠 타이어 세정제고요.
네.
이것도 내나 휠 타이어 세정제인데 폼 형식으로 쏘려고 이제 폼 압건 에어펌프를 달아줬습니다.
요거는 다 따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?
예, 뭐 이거를 작업해서 파는 경우도 있고, 예, 이걸 왜 쓰냐면은 이게 이제 손으로 이걸 하면은 엄청 힘들어요.
아, 네.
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압력 줘놓고 이제 다른 작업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
아, 아, 음. 어, 요거 뒷방은 뭐예요?
이게 압력, 예, 압력을 나요.
압력.
이 제품들마다 이 압력, 최대 압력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이건 삼 바인데 삼 바를 이제 피에스아이인가? 그걸로 환산하면은 이걸로 바뀌는.
아, 또 엄청 깨끗하시겠네요.
아, 그, 네.
네.
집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<laughs> 여기 힐미트네요, 힐미트.
예. 예, 앞,
힐미트를 써야 되나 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.
어, 이거는 좀 각도가 안 나온다든지 좀 이런 각진 모서리 안쪽은 또 좀 덜 되는 그런 것도 있고, 휠 안쪽이 또 엄청 더럽거든요, 보면은.
아, 네.
예.
아, 뒤까지 닦을 수 있네. 아, 아,
예, 손을 넣어서. 이게 막 엄청 촘촘한 그런 휠 같은 경우에 조금 힘들긴 한데, 그런 휠들은 브러쉬 무조건 써야 돼.
음, 아,
한번 해볼게요. 아, 깨끗하다.
와,
근데 이게 완전히 오염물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에요. 조금 있어요.
음,
근데 오늘 목적은 폴리싱이기 때문에 이제 휠은 이 정도만.
네. 이건 왜 하시는 거예요?
여기는 보시다시피 호스가 약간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이쪽 돌아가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바퀴에 걸려서 안 당겨지는 경우가 있어요.
아,
이제 그래서 이거를 끼워주면 호스가 이렇게 통과가 되는 거예요.
아, 이거 막아주는 거. 우와, 스팀 장비인데?
예, 원래 이제 가정용으로 이제 나오는 건데,
뭐 할 때 열이 필요한 거예요?
오늘 폴리싱 할 때 이게 좀 걸리적거려서 뗐다가 뭐 나중에 또 붙이던가.
아, 아, 요거는 뭔가요?
아, 이거 버그 클리너입니다. 바인더 건데 원래 일 대일 희석인데 조금 세게 쓰려고, 예, 원액으로 일단 쓰고 바로 pre-wash 뿌릴 겁니다. 위에다가. 폼을 세 번을 할 거예요. 원래는 한 두 번 하는데
네. 두 번 하시면은 이제 그다음에 펌
pre-wash하고 폼 샴푸. 근데 첫 번째 거를 이제 어떻게 하느냐가 이제 다르죠.
네. 요거는 지금 뭐 하는 건가요?
아, 지금 습식 페클 한번 하고 있습니다. 도장면에 기름기도 있고 폴리싱 할 때 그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게 잘 보이려면은 탈지랑 같이, 예, 미트질 하고 하는 게 좋긴 좋은데, 지금 이 습식 페클 같은 경우에는 하고 마르면 하얗게 자국이 남아요.
네. 네. 아, 아, 탈지를. 아, 아.
예, 자국 남으면은 다시 미-, 미트질 하던가 아니면 또 페클질 해, 해줘야 되니까 미리 한번 하고 한 판 한 다음에 미트질을 그 다음에 하고, 그래서 물로 중간중간에 씻어내주면은 별도의 이렇게 하얀 자국 없이 작업할 수 있습니다. 그 위에 미트질을 하고 바로 한번 헹궈줍니다. 이게 페클 이렇게 해주고 나면은 이렇게 완전 친수가 됩니다. 친수.
어떤 거 하십니까, 이제?
어, 이제 철분 제거제.
코알라.
예, 좋아합니다 이거. 저 같은 경우에는 케미컬들이 조그만한 거 사가지고 계속 써보다가 마음에 들면 이제 갤런으로 사는 편인데, 갤런으로 가지고 있는 여섯 개 제품 중에 한 개입니다 이게.
어, 어, 이건 뭐예요?
이게 클레이 바라고 하는 건데, 이게 보시면은 세차를 방금 끝냈는데도 만져보시면은 꺼끌꺼끌한 게 있어요.
어,
특히 이런 이제 위를 바라보고 있는 면에 많이 떨어지는데, 보통 이제 낙진 같은 거, 보통 철분, 그리고 타르, 송진, 그리고 석영 이런 게 이제 많이 박히는데, 이거는 일반적인 세차로는 잘 지워지지가 않아요.
아, 음, 아,
그래서 이 고무찰흙 같은 이 클레이 바 가지고 약간 물리적으로 닦아주는 겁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전용 lube나 이게 윤활제나 아니면은 카샴푸 같은 거 타셔가지고 하시면 되는데, 그 낙진들 달라붙은 게 또 스크래치를 만들어요. 그래서 클레잉 데미지가 입기 쉽기 때문에 그냥 안 하시는 걸 추천해요.
어,
근데 이제 폴리싱을 하시려면은 무조건 하셔야 돼요.
아,
왜냐면 그 낙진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폴리싱 패드에, 광택 패드에 다, 닿아서 이제 거기를 밀게 되면은 그게 또 상처를 일으켜요. 예, 그래서 전처리가 엄청 중요합니다.
아, 어,
보시면은 이런 오염물들이 묻어 나옵니다. 일반적인 미트질로는 안 없어지고요.
음,
음, 그래서 이 클레이 바 같은 경우에는 한 면 쓰고 뒷면은 깨끗하잖아요.
네,
그래서 한번 접어서, 접어서 쓰고 또 이렇게 접어서 쓰고.
어. 저 멀리서 봤는데 가까이 보니까 저희 제품을 또 쓰시더라고요. 네. 우연히 봤는데 커피 하나만 좀 선물을 해볼까 합니다. 네. 안녕하십니까.
어, 안녕하세요.
저희 제품 또 써주고 계셔가지고.
어, 근데 그 펄샴푸도 사놨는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이거 타월이 좀 특이하네요.
아, 예.
드라잉 타월이.
이게 그 에이탑 제품인데 좀 만져보시면 엄청 부드러워요.
네.
근데 조금 애매해요, 포지션이. 이게 끌어서 당기기에도 좀 못하고 흡수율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부드러운 맛에 쓰고 있는데, 가격이 좀 제법 나가다 보니까
어, 어, 아. 근데 이게 줄이 이렇게.
이 방향으로 당겨 쓰라고 이제 줄이 이런 식으로 가 있는. 예.
아.
이게 지금 탈지가 돼가지고 엄청 뻣뻣한 상태예요. 만져보시면.
우와.
네, 엄청 뻣뻣해요. 이 유분기가 아예 다 빠진 거거든요.
어.
이게 왁스를 새로 바르시려고 이제 탈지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닦으실 때, 드라잉 하실 때 엄청 조심하셔야 돼요. 이렇게 당기거나 하지 말고 그냥 타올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톡톡 두드려서 이렇게 닦게 되면은 잔사가 남아요.
음. 어.
좀 이렇게 물이 좀 남거든요.
어.
이런 거는 문질러서 닦지 말고 그냥 자연 건조해서 말리는 게 좋아요.
음. 이거 뭐예요?
아, 이게 에어건인데 이제 토네이도 건이라고 해가지고 보면은 약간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말랑말랑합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게 바람 뿜으면서 이렇게 돌거든요. 돌아서 우리 에어 뿌릴 때 보면 막 이렇게 하잖아요.
아. 네. 우와.
그런 거를 해주는 거죠. 이게 보통
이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? 이걸, 이걸, 이걸로 해가지고.
예.
우와. 와. 근데 이게 필요한 거예요?
예, 이게 측면은 이제 빛을 이제 원하는 위치에다 둬야 일이 수월해요.
네. 아.
아무래도 이게 스크래치가 잘 보여야 이제 지우기도 편하니까.
네. 어.
여기 조명이 있긴 한데 이제 간격도 조금 넓고 원하는 곳에 배치를 못하니까 따로 이제 조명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웬만큼 그 광택하시는 분들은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, 보면. 뭐 또 추가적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, 이게 전문적으로 나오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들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는 경우도 있어요.